하나, 둘, 하나, 둘, 뛰어!
어이!
가! 하나, 둘,
와우, 얼마나 멀려? 이야.
둘. 여기서부터는 오리걸음으로 저 차량까지 가겠습니다. 자, 준비! Up! 자, 앞으로! 가!
저걸 한다고?
자, 왼발에 동기는 오른발에 하나다. 동기는 하나다.
동기는 하나다. 하나다.
동기는 하나다.
동기는
동기 뒤쳐져 있는 거 안 보여?
이건 빨리 안 가?
빨리 갑니다.
와, 니키타. 의리.
아, 눈물이 날 것 같아.
동기 안 도와줘?
옛날에 다쳐가지고.
발을 다쳤었어요?
예, 옛날에. 이때는 난 진짜 죽었어.
하나, 둘, 하나, 좋아, 둘, 좋아. 2번 목소리 안 내? 2번만 내고 있어. 하나, 무릎, 둘,
어떡해.
산소가 부족하더라고요.
뒤에 기대. 뒤에 기대. 뒤에 기대. 1번, 3번. 더 할 수 있어?
할 수 있습니다.
생각보다 약한 거 아닙니다. 강합니다.
할 수 있지?
네. 할 수 있어. 쉬면 다시 못 뛴다. 하나, 둘, 둘, 하나.
교관님도 말씀하셨는데 힘든 거는 진짜 순간이에요. 잠깐만 쉬어도 또 없어져요. 그러니까 다시 하면 똑같이 힘들지만. <laughs>
마지막! 전 속력으로 질주합니다.
어떻게 넘어졌어. 어떻게 어떻게.
형 괜찮아? 아, 지도 있네.
니키타 체력이 좋다.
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.
생각보다 잘했어요.
1등 1번 앞으로.
남자답게 멋있게 들어갑니다.
입수. 입수.
거기 들어가서 1분 동안 나오지 않는 거예요. 바로 휴식할 거예요. 아시겠죠? 준비, 출발.
할 수 있습니다!
오, 니키타 왜 이렇게 멋있어, 근데?
버티고 버티고 버티고!
화이팅!
나오지 마! 나오지 마!
니키타, 집중하고 콕 두루 마시고.
3번이 대신할 수 있잖아요.
에이, 플로리안 왜 그래? 아, 정말.
동기는 아니야?
할 수 있습니다.
3번이 대신할래요?
예, 하겠습니다.
2번이 대신할래요?
할 수 있습니다.
동기한테 부탁할 거야? 혼자 스스로 할 거야?
할 수 있습니다.
좋아.
준비되면 출발.
이거지.
1분이 은근히 어려워.
이 물속에서 1분이 보통 1분이 아니에요.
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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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하지 말고.
할 수 있습니다.
거의 다 왔습니다.
다 왔어.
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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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잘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 도전하겠습니다.
가만히 있어. 참고 있어. 참고 잘하고 있어.
5, 4, 3, 2, 5!
3번.
예.
동기는 하나다.
예, 동기는 하나입니다.
3번 입수.
플로리안까지 갑니다.
할 수 있어. 심리전, 심리전. 반 왔어, 반 왔어. 5초 할 수 있어.
성공했기 때문에 휴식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우, 나는 이제 세수할 때 있잖아. 잠깐 참잖아. 그때도 <laughs> 진짜 이럴 때 많아. 아, 이제 못해.
즐겨봐 E채널.